8일 뒤 한국에는 거대한 사건이 다가옵니다. 그 시작은 놀랍게도 한 어린아이에게서 비롯되었습니다. 믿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지금 보시는 영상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아이는 정치나 종교에 대해 전혀 모릅니다. 그러나 그녀의 한마디에 수많은 종교 지도자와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녀가 묘사한 장면들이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 무릎 꿇은 지도자, 하늘에서 들려오는 음성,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는 태극기. 이 예언은 단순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과 맞물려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 예언이 당신의 삶과 어떤 연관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 해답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그날 세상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서울 근교의 한 가정에서 8살 지은이는 정확히 새벽 4시 44분에 눈을 떴습니다. 울며 깨어날 거라 생각했던 엄마는 놀랍게도 아이의 차분한 표정을 보고 당황했습니다. 엄마, 제가 무언가를 봤어. 꼭 말해야 할 것 같아. 처음엔 단순한 악몽일 거라 여겼지만 아이가 이야기를 꺼내자 공기가 묘하게 변했습니다. 8살 아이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영혼이 그 입을 빌려 말하는 듯 단어 하나하나에 묵직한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지은이가 본 첫 장면은 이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고 그곳은 광화문인지 여의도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 우리나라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두의 표정엔 기쁨도 분노도 없었습니다. 그저 깊은 침묵 속에 오래전부터 예정된 순간을 받아들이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엄마, 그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이미 알고 있었어. 좋지 않은 일이라는 것도. 그런데 그냥 받아들이고 있었어. 두 번째 장면은 더 강렬했습니다. 큰 광장 한가운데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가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떨리는 어깨와 땀에 떨어지는 눈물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권력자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과거에 대한 깊은 후회와 절망, 그리고 무너져버린 모든 것에 대한 고통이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희망을 품었던 자의 시간이 이제 끝났다. 지은이는 그 소리를 들은 순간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것은 남자도 여자도 아닌 마치 하늘 자체가 말하는 듯한 웅장하고도 알 수 없는 음성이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태극기가 아주 느리게 그리고 바람 한 점 없는 하늘 아래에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깃발을 잡아당기는 듯한 모습이었고 군중은 아무 말 없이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오직 무릎 꿇은 남자의 흐느낌만이 공간을 메우고 있었습니다. 엄마, 그게 전부야. 그리고 깨어났어. 처음 이 이야기는 가족들끼리만 조용히 나눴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우연히 만난 한 집사님이 거해 같은 꿈을 꾸었다고 고백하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곧이어 전국 곳곳의 영적 집회에서 비슷한 비전을 보았다는 증언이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8살 아이의 순수한 마음을 통해 전해진 이 메시지. 그러나 여기서 핵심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침묵하는 군중, 무릎 꿇은 지도자, 하늘의 목소리, 그리고 내려오는 태극기. 이 상징들이 말하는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 그리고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뚜렷한 이미지들이 나타난 걸까? 각 상징 속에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그 뜻을 온전히 이해할 때 우리는 8일이라는 시간이 지닌 진정한 무게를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 상징, 침묵하는 사람들을 살펴봅시다. 지은이가 본 그 수많은 얼굴들, 그들은 왜 아무런 감정도 어떤 말도 내비치지 않았을까? 그 무표정은 바로 우리 자신을 비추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 국민 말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거대한 변화가 이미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경제의 불안, 국제 정세의 격변, 내부 갈등의 심화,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종착점으로 향하고 있음을 우리의 집단 무의식은 이미 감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침묵합니다. 마치 폭풍이 몰아치기 전의 고요처럼 우리는 숨을 죽이고 그 순간을 기다립니다.
이것이 바로 지은이가 본 침묵하는 군중의 실체입니다. 이제 두 번째 상징으로 넘어갑니다. 검은 양복을 입고 무릎을 꿇은 남자, 그리고 터져나오는 울음소리. 그것은 단순히 한 개인의 몰락을 뜻하지 않습니다. 권력의 꼭대기에 있던 자가 무너진다는 것은 곧 하나의 체제가 붕괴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눈물은 사적인 슬픔이 아니라 지켜내지 못한 약속과 이루지 못한 희망에 대한 참회입니다. 국민에게 했던 맹세, 품었던 이상, 그러나 끝내 실현되지 못한 꿈이 그 한 방울 한 방울 속에 녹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는 권력자라는 사실입니다. 권력자는 언제나 고독합니다. 그는 정점에 오를수록 점점 더 고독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움 속에서 내린 수많은 선택들이 결국 이 결과를 불러왔음을 이 장면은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희망을 품었던 자의 시간이 끝났다. 하늘에서 울려 퍼진 그 목소리는 단순한 통보가 아닌 판결이자 선언이었습니다. 누군가가 희망을 품었다는 것은 진심으로 변화를 꿈꾸고 시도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끝났다는 것은 더 이상 그 시도를 이어갈 기회가 남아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우리 모두를 향한 경고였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결코 무한하지 않으며 한 번 놓친 기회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하늘이 직접 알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징, 내려오는 태극기. 국기가 내려간다는 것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변화를 예고하는 징조입니다. 한 나라의 근본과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이며 바람 한 점 없이 천천히 내려오는 깃발은 자연현상이 아닌 더 높은 차원의 개입을 암시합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가치와 쌓아온 토대가 근본부터 다시 세워져야 할 시기가 도래했다는 뜻입니다. 이 세 가지 상징이 하나로 모일 때 메시지는 분명해집니다. 변화는 피할 수 없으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예언이 바로 지금 이 시점에 나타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이 비전이 어떻게 맞물려 있는지 이제 하나씩 살펴볼 차례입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계시지 않습니까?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의 공기 자체가 변해가고 있음에 뉴스를 볼 때, 거리를 걸을 때, 혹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마다 스며드는 묘한 긴장감. 우리는 지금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국제정세는 하루가 다르게 요동치고 경제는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흐르며 사회 내부의 갈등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중대한 결정들이 연달아 내려지고 있습니다. 시간에 쫓기고 압박 속에서 때로는 충분한 숙고 없이 결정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지은이가 보았던 그 침묵하는 군중, 어쩌면 그 모습이 지금의 우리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거대한 사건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하면서도 그저 바라보기만 하는 우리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말하고 싶어도 말할 수 없고 행동하고 싶어도 움직이지 못하는 답답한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지도자의 고독에 관한 부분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역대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취임 초기에 희망과 포부로 가득했던 얼굴이 임기 말이 되면 지쳐버린 표정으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 기대와 현실의 장벽 사이에서 그들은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가 홀로 무릎을 꿇고 있던 장면. 그것은 권력의 꼭대기에서 느끼는 절대적인 외로움을 상징합니다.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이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 결정의 무게를 홀로 짊어지고 그 결과까지도 혼자 감당해야 하는 자리. 이것이 바로 한국 정치의 비극적인 단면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소름 끼치는 시점에 서 있습니다. 국가의 정체성과 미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이 사회 곳곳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우리의 가치는 무엇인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 논의가 깊어질수록 지은이가 본 내려오는 태극기의 장면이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영적인 세계에서 보내는 경고일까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상징이 모여 우리에게 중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의 중심에는 8일이라는 정확한 시간이 있습니다. 왜 하필 8일일까요? 이 숫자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동서양의 오래된 지혜 속에서 8이라는 숫자는 늘 특별한 의미를 지녀왔습니다. 서양의 영적 전통에서 8은 새로운 시작을 뜻합니다.
7일간의 창조가 끝난 뒤 맞이하는 여덟 번째 날은 완전히 새로운 주기의 출발점입니다. 낡은 것이 끝나고 새로운 것이 시작되는 순간, 이것이 8이 가진 첫 번째 상징입니다. 동양에서는 어떨까? 우리 조상들은 8을 무한과 영원의 수로 여겼습니다. 옆으로 눕힌 팔의 모양이 바로 무한대의 기호와 같다는 점을 떠올려 보십시오. 끝없이 순환하며 이어지는 우주의 리듬을 담고 있는 숫자, 그것이 바로 8입니다. 또한 숫자 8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8계에서처럼 8개의 다른 원리가 하나로 어우러질 때 비로소 완전한 우주가 드러납니다. 음과 양, 하늘과 땅, 물과 불, 서로 대립하는 모든 요소들이 8이라는 숫자 속에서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8이 단순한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8은 완성이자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하나의 단계가 마무리되고 다음 차원으로 도약하는 경계선에 서 있는 순간, 죽음과 재탄생, 끝과 시작이 맞닿는 그 지점이 바로 8입니다. 지은이가 본 기전에서 8일이라는 기간이 등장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준비의 시간이며 동시에 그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경고입니다. 8일은 넉넉하면서도 척박하고 희망적이면서도 긴박한 시간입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8일은 영적 변화의 주기를 나타냅니다. 많은 영적 전통에서 중요한 변화는 8일 만에 이루어진다고 전해집니다. 씨앗이 흙을 뚫고 싹을 틔우는 시간, 낡은 의식이 새로운 깨달음으로 바뀌는 시간, 그리고 한 시대가 끝나고 또 다른 시대가 시작되는 데 필요한 시간, all of these가 8일 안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8일이라는 말은 단순한 날짜가 아니라 우리 내면의 준비를 마쳐야 하는 영적 마감 시간을 의미합니다. 낡은 것을 비우고 새로운 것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8살 아이를 통해 이런 메시지가 전해졌을까? 순수한 영혼만이 바라볼 수 있는 진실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8살이라는 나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세상의 때가 묻지 않은 나이, 정치적 편향이나 사회적 고정관념에 물들지 않은 시기입니다.
이런 맑고 깨끗한 영혼만이 하늘의 메시지를 예고 없이 전할 수 있는 완벽한 그릇입니다. 지은이의 부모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우리 아이는 뉴스도 보지 않고 정치 이야기는 전혀 모릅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마치 다른 존재가 된 것처럼 말했어요. 그 눈빛과 목소리는 정말 우리 딸이 맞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어린아이가 하늘의 계시를 전하는 장면은 여러 번 반복되어 왔습니다. 왜일까? 어른들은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머릿속은 수많은 정보, 선입견, 두려움, 그리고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끄럽고 복잡한 마음으로는 하늘의 속삭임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은 다릅니다. 그들의 마음은 바람 한 점 없는 잔잔한 호수와 같습니다. 작은 돌멩이가 떨어져도 물결이 고요하게, 그러나 멀리 퍼져나갑니다. 영적인 메시지가 왜곡 없이 담기는 투명한 거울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가진 가장 큰 힘은 직관입니다. 어른들은 무엇이든 논리와 이성으로 분석하려 들지만 아이들은 느낌과 직관으로 진실을 꿰뚫어 봅니다. 때로는 이 순수한 직관이 복잡한 분석보다 훨씬 정확할 때가 있습니다. 지은이가 전한 메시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녀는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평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본 것을 있는 그대로 전했을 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메신저의 태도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지 않고 받은 메시지를 순수한 형태 그대로 전달하는 것, 오직 맑은 영혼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또 다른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늘이 어린아이를 선택했다는 것은 우리 어른들이 이제는 제대로 듣지 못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너무 바쁘고 너무 복잡하며 너무 많은 일에 매달려 살다 보니 정작 중요한 목소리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비전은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라는 초대장이자 어린아이처럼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직관에 신뢰하며 영적인 신호에 귀 기울이라는 부드러운 권고입니다. 지은이라는 이름도 우연이 아닙니다. 지혜롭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라는 뜻처럼 그녀는 깨달음의 은혜를 전하는 작은 사자가 되었습니다. 8살 메신저가 전한 8일의 예언. 이제 우리는 이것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준비하고 깨어나라는 사랑의 메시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은이의 순수한 메시지가 우리의 마음을 울렸다면 이제 우리는 반드시 이 질문과 마주해야 합니다.
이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인가? 아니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미래인가? 그 해답은 이 예언의 진짜 목적을 이해할 때 비로소 드러날 것입니다. 진정한 예언은 미래를 돌처럼 굳혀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를 바꾸라는 긴급한 부름입니다. 지은이가 본 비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깨어나기를 바라는 간절한 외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바꿀 수 없는 미래라면 하늘이 왜 미리 보여지겠습니까? 경고의 의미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비전이 주어진 것은 아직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8일이라는 시간은 심판을 향한 카운트다운이 아니라 변화를 이룰 수 있는 의미의 기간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메시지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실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관심과 냉소로 반응한다면 예언은 스스로 이루어지는 비극이 될 수 있습니다. 역사는 수많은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무시된 정보들이 어떤 참혹한 결과를 불러왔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타이타닉호의 경고 무시, 대공황 전의 경제 신호 무시, 전쟁 직전의 불길한 징후 무시, 이 모든 경우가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앞의 예언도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이것을 단순한 아이의 꿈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것이 집단 무의식이 한 아이의 입을 통해 외치는 경고라면 우리는 그 안에 담긴 지혜를 보아야 합니다. 비전 속의 무너짐, 눈물, 그리고 내려오는 깃발, 이 모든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낡은 것이 부서져야 새로운 것이 세워집니다. 알을 깨고 나오는 새처럼 우리도 오래된 껍질을 벗어야 할 순간이 왔는지도 모릅니다. 이 예언은 두려움을 조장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하라는 사람의 초대입니다. 영적으로 깨어나고 내면을 정돈하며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부드러운 권고입니다. 그렇다면 8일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첫째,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동안 무시해왔던 양심의 소리, 미뤄두었던 화해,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 이제는 정리하고 회복할 때입니다.
둘째, 주변을 살피는 것입니다. 놓치고 있던 신호가 있었는지, 도움이 필요한 이웃은 없는지, 그리고 우리 사회가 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 성찰해야 합니다. 셋째, 마음을 열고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변화는 언제나 두려움을 동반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의 문이기도 합니다. 예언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에게 깨어날 기회를 주고 준비할 시간을 주며 스스로 선택할 자유를 준다는 것. 운명은 돌처럼 굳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식이 바뀌면 미래 역시 새롭게 그려질 수 있습니다. 이제 결론에 다다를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8살 지은이가 본 놀라운 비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침묵하는 군중, 무릎 꿇은 지도자, 하늘의 선언, 그리고 서서히 내려오는 태극기, 이 모든 상징이 합쳐 전하는 메시지는 단 하나, 깨어나라입니다. 예언의 힘은 그 선명함에 있습니다. 막연한 불안감이 아니라 구체적인 이미지, 추상적인 정보가 아니라 8일이라는 분명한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순수한 아이의 목소리를 통해 전해졌다는 사실. 모든 요소가 하나로 모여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을 건드립니다. 믿을 것인가, 믿지 않을 것인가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이야기가 우리 안에 무언가를 흔들었다는 사실입니다. 평소에는 스쳐 지나가던 풍경이 갑자기 다르게 보이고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새삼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예언의 본질입니다. 미래를 맞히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변화시키는 것, 두려움을 심는 것이 아니라 각성을 일으키는 것, 운명을 못 박는 것이 아니라 선택의 기회를 주는 것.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분기점 위에 서 있습니다. 개인으로서, 국가로서, 인류 전체로서 중요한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나타난 이 비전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집단 무의식이 보내는 영적 직관의 신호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소리 없이 시작됩니다. 폭풍이 몰아치기 전의 정적처럼, 새벽이 오기 전 가장 어두운 시간처럼 위대한 전환은 늘 침묵 속에서 준비됩니다. 지은이의 비전은 그 침묵을 깨는 첫 번째 속삭임입니다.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그 소리를 듣고 있는가? 우리는 준비하고 있는가? 우리는 변화를 받아들일 용기를 가졌는가? 8일은 짧으면서도 깁니다. 무심히 흘려보내면 금세 사라지지만 깨어있는 마음으로 보낸다면 인생을 바꿀 만큼 충분한 시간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또는 최근의 불안감이 이야기와 묘하게 연결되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8일 동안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실 계획입니다? 댓글로 나누는 우리의 경험과 생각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깨달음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더 많은 이들이 들을 수 있도록 널리 전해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은 이런 중요한 이야기를 계속 전하는 힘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예언은 정해진 미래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가능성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대신 준비하십시오. 8일 후 우리는 어떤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될까요?